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나이트록스 공부를 잠깐 해보시죠. 그냥 뭐 재미로 풀어보는 연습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만약에 여러분 중에 나이트록스 다이버가 아니신 분이 계시다면 꼭 나이트록스 교육을 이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다이버의 감압병에는 엄청난 도움이 되는 좋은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제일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우리 공기 속에는 질소와 산소가 각각 몇 프로가 들어있죠? 예. 우리가 79, 21 흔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실제로 정확하게 말하자면 78% 질소와 20.9, 그래서 21%의 산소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공기에다가 뭔가 이렇게 산소를 좀 높여주는 공기가 우리 나이트록스죠. 그래서 이 나이트록스를 흔히 EANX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X에 대한 건 다음번 문제 하고요. 이 EAN이 뭐의 약자겠습니까? 이 지금 <clears throat> Enriched and Nitrox. Everybody and Nobody. 요건 좀 그러네요. Enriched Air Nitrox. Enjoy a Night Dive. 이 중에서 정답은 Enriched Air Nitrox가 되겠습니다. 이 EAN에서 X라는 게 꼭 붙습니다. 그래서 이 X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X, 사용 안 해도 된다 이런 뜻이죠. 혹은 사용가스의 산소의 퍼센트를 X에 적는다. 질소의 퍼센트를 적는다. 혹은 expert, 전문가가 사용하는 공기다. 어떤 뜻일까요? 예, 사용가스의 산소의 퍼센트를 X에다 적습니다. 그래서 나이트록스 32% 같으면 EAN 32 이렇게 적죠. 자, 왜 우리가 다이빙하면서 나이트록스를 사용합니까? 잠수 시간의 연장, 보다 깊은 수심의 다이빙, 산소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수면 휴식 시간을 연장하기 위해서. 이 중에 정답은 잠수 시간을 연장하고요. 꼭 필요하다면 수면 휴식 시간을 보다 짧게 가지기 위해서 나이트록스를 쓴다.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이트록스 다이빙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장비는 그냥 막 써도 될까요? 일반 호흡기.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우리가 40%까지의 <clears throat> 나이트록스라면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일반 장비를 사용해도 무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제일 바람직한 거는 나이트록스를 쓸 때는 나이트록스하고 잘 맞는 부품으로 교체해서 사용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자, 나이트록스 다이빙을 했습니다. 일반 공기로 안 하고요. 나이트록스 다이빙하고 나서 우리가 항공기 탑승 시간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제가 아마 여기에 대한 것은 유튜브에 영상을 하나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이 일반 공기로 다이빙 했을 때 뭐 18시간 혹은 24시간 이렇게 몇 개의 시간 이 제시되어 있죠. 나이트록스 다이빙을 해도 일반 공기 다이빙 했을 때와 동일한 원칙을 적용합니다. 나이트록스를 했다고 해서 좀 덜 쉬고 수면 시간을 줄이고 비행기를 탄다. 그것은 여전히 위험합니다. 자, 산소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권장하는 어떤 수심에서의 산소 부분압은 얼마죠? 자, 다이빙할 때 1.0, 정지할 때 1.2, 1.2, 1.4, 1.4, 1.6, 1.6, 1.8 중에서 정답은 1.4와 1.6입니다. 즉, 우리가 다이빙 행위를 하고 있을 때는 산소의 부분압을 1.4까지만 허용합니다. 그러나 감압정지 혹은 안전정지를 할 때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1.6 그 부분압까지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산소 부분압에 대한 이 물리 법칙을 제시한, 여기 제가 놈이라고 적었네요. 분은 달톤이죠. 네. 제가 보기에는 참 정말 옛날 그 학자처럼 생겼네요. 자, 32% 혹은 36% 나이트록스를 사용할 때 산소 부분압이 1.4인 수심은 몇 미터이냐? 여러분 계산해 보시죠. 이게 <clears throat> 33m, 28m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32% 나이트록스는 universal nitrox라고 합니다. 누구나 전 우주에서 사용하는 나이트록스고요. 그 이유가 우리가 일반 레크레이션 다이빙의 권장 한계 수심 30m에서 별 부담 없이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공기를 사용할 때 레크레이션 다이빙에서의 최대 허용 그 수심은 40m죠.
나이트록스 다이빙 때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다이빙 상해. 이거는 나이트록스 때는 감압병도 아니고 질소 마취 혹은 가스 마취도 아니고요. 압력 상해도 아니고 이 산소 중독에 대해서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산소 중독의 증상 중에서 가장 위험한 것. 산소 중독의 증상들을 우리가 약자로 CON, conversion에서 convented, VENTID라고 약자 앞에 거를 따서 하는 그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발작입니다. 우리가 수중에서 만약에 발작을 일으키면 사실 생명 유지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수중에서 산소 중독의 여러 가지 증상을 느낍니다. 흔히들 말씀하시기를 이걸 겪어본 사람들은 귀에서 띵띵띵 이런 소리가 난다 그럽니다. 그걸 우리는 그걸 ear ringing, 귀가 운다 혹은 이명 이렇게 표현하는데, 사실은 그것이 자기 자신의 심장 뛰는 소리가 귀에서 그렇게 들린다고들 합니다. 뭐 그 이외에도 이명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육이 막 뒤틀리고 이런 어떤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문제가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만은 한번 읽어봅시다. 보다 신속하게 깊은 수심으로 이동한다. 즉시 정상 속도로 낮은 수심으로 이동한다. 즉시 버디에게 신호하고 혼자서 수면까지 상승하여 다이빙을 끝낸다. <coughs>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그 수심에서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린다. 여기서 1번은 깊은 수심이 틀렸습니다. 2번은 혼자서 수면까지 상승한다가 틀렸을 거고요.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그 수심에 그냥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즉시 정상 속도로 얕은 수심으로 이동해야 되고, 대부분의 경우는 수면까지 이동해서 다이빙을 끝내게 됩니다. <coughs> 우리가 흔히 나이트록스 decal이라고 하죠. 이 표식이요. 여기 반드시 기록되어 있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산소의 퍼센트와 최대 허용 수심, 혹은 제조, 이 블렌딩 한 사람의 이름과 그 사람이 서명을 꼭 남겨놔야 된다. 혹은 이 실린더의 최근 수압 검사 날짜와 질소의 퍼센트가 얼마나 남아있는가를 기록한다 중에서 정답은 산소가 몇 프로 들어있고 그 산소로 인해서 우리가 조절된 그 <clears throat> 최대 허용 수심, Maximum Operating Depth요. MOD가 적혀 있어야 됩니다. 나이트록스 실린더를 분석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어느 게 맞는지 한번 보시죠. 교육 상황에서는 강사가 합니다. 제조자가 분석하고 기록을 합니다. 버디끼리 서로 분석을 해줍니다. 사용자가 직접 분석하고 기록해야 합니다. 맞는 것은 사용하는 사람이 반드시 직접 분석하고 그 산소 퍼센트의 수치를 소수점 이하까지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내가 직접 분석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기 위해서 소수점 이하까지를 기록하게 그렇게 강요를 하고 있죠. 등가 공기 수심, Equivalent Air Depth라는 용어가 나이트록스에서 나옵니다. 이것은 나이트록스에서 줄어든 어떤 기체를 감안하여 조절하는 수심이다. 산소, 이산화탄소, 질소, 헬륨 중에서 정답은 <clears throat> 질소죠. 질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해서 우리가 등가 공기 수심을 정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EAD example, 이게 이제 계산하는 방법인데, 여러분 이거 화면 정지하시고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laughs> 영어가 너무 많아서 그렇지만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제일 아랫줄에 보시면 <clears throat> 36% 나이트록스를 25m에서 사용할 때, 이것은 우리가 일반 공기를 사용할 때는 18.3m하고 같은 효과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즉 나이트록스를 써보면 일반 공기를 쓸 때보다 실제 수심이 더 낮아집니다. 그래서 나이트록스는 다이빙 시간을 연장시켜 줍니다. 그 CNS clock 그 노출 테이블이라는 게 있습니다. 노출 시간 테이블요. 이것은 이 테이블에 의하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산소 부분압이 1.0일 때 과연 몇 분, 한 번 다이빙 할 때 몇 분이 최대이며 하루에 몇 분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 좀 천천히 한번 보시죠. 여기 산소의 부분압이 제일 가세 녹색 안에 들어있고요. 1.0, 산소 부분압이 1.0이면 그 옆에 300은 한 번 다이빙 할 때 300분까지 할 수 있다는 거고요. 24시간 동안에도 300분이 맥시멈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산소 부분압이 올라갈수록 아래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산소 부분압이 1.6이 된다. 이거는 우리가 정지를 할 때 그렇죠. 한 번에 45분 이상을 하지 말라. 즉 내가 100% 산소를 가지고 수심 6m에서 감압을 하면 산소 부분압이 1.6이 됩니다. 거기서도 하루에 한 번 할 때 45분, 하루에는 180분까지 할 수 있다. <coughs> 그것이 바로 이 CNS clock 노출 시간 테이블입니다. <coughs> 자, 이 문제는 역시 이 테이블에서 안전을 위해서 총 노출 한계의 몇 프로까지를 초과하지 말라고 되어 있을까요? 정답은 80에서 90%입니다. 즉 100% 채우지 말라는 거죠. 채우면 산소 중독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정확한 분석을 위해 가스를 어느 정도 흘리면서 이 분석을 시행해야 하느냐. 5초, 10초, 20초, 30초 중에서 정답은 30초입니다. 즉 충분한 시간을 그 밸브를 열어주면서 나이트록스 가스를 흘려서 그것이 분석기의 산소 센서에 닿도록 해서 나이트록스 몇 프로를 결정할 수 있다는 그런 거죠. 여러분 30초 동안 분석을 해야지 정확하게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심 30m에서 일반 공기 때, 그 다음에 32% 나이트록스 때 무감압 한계는 얼마입니까? 여러분 컴퓨터를 이용해서 다이빙 컴퓨터로 이걸 찾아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테이블은 그 공기와 나이트록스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테이블이죠. 여기 보시면 이 수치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는 게 편합니다. 다시요. 수심 30m에서 일반 공기로 다이빙할 때 무감압 한계는 20분이 됩니다. 근데 32% 나이트록스를 쓰면 같은 수심 30m에서 무감압 한계가 30분으로 늘어납니다. 이거 엄청나게 잠수 시간을 길게 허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의 수치는 다이브라면 그냥 알고 계셨으면 하고 제가 이 문제를 넣었습니다.
스쿠버 다이버가 나이트록스 실린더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치를 받아야 되느냐? 1번, 나이트록스 blending이 가능한 리조트로 가면 된다. Buddy가 나이트록스 다이버 인증을 받았으면 나도 함께 할 수 있다. 산소를 취급하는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가능하다. 뭐 의사 간호사는 나이트록스 다이빙을 할 수 있다. 그런 거죠. 4번, 반드시 나이트록스 다이버 인증증을 소지해야 한다. 정답은 반드시 나이트록스 다이버 인증증을 소지한다는 말은 내가 나이트록스에 대한 교육 과정을 이수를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이 있는 분은 주변에 계시는 강사분에게 나 나이트록스 교육 받을 수 있어요 하고 물어서 꼭 나이트록스 자격증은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 지금 국내에도 나이트록스 제공하는 리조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해외에 특히 liveaboard를 타시고 하루에 3회, 4회, 심지어는 5회까지 다이빙을 하고 이 짓을 일주일씩, 뭐 길게는 열흘도 하는 이런 경우에는 안전을 위해서, 감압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나이트록스를 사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국내에서 나이트록스 blending하는 것이 뭐 불법이다, 합법이다 이런 이야기는 지금 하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나이트록스의 다이버에게 주는 장점만 이야기하고 오늘 이 퀴즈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이빙 안전하게 하시고 즐겁게 하십시오. 문제 풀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20문제 중에서 과연 몇 개를 맞췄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혹시 영상 보셨으면 영상 밑에 답글로 저 몇 점요 라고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퀴즈 낼 때 어떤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